자, 제가 오픈에서 얘기한 어, 올해 이 분기 성장률이 전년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삼, 어, 이라고, 그래서 아이엠에프 이후 최악의 위기, 예, 충격, 쇼크 이런 보도가 쏟아졌는데 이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최배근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유사한 거 저희가 많이 짚었는데 또 그래요, 또. 예.
네, 문재인 정부를 너무 증오하는 것 같아요.
참. 아니, 그래도 사실관계 입각해서 진실 전체를 보도해야 되는데, 어, 어, 칠십, 구십 점 받다가 팔십 점이야. 이거 역대 최악 그랬는데 전국 일, 전교 일 등이야, 그게. 그러면은 그 점수가 낮게 나온 건 시험이 어려웠다. 코로나라는 시험이 어려웠다. 전 세계 성적이 나왔는데 우리가 그래 일 등이다. 이렇게 얘기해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뒷부분은 빼고 맨날 구십 점에서 팔십 점 나와서 최악 이 얘기만 하고 있어요. 이야, 이 안 고쳐지네요, 이거. <laughs>
<laughs> 근데 그렇게 지적을 받으면서도 계속 하는 거 보면 그냥 어차피 자기 신문 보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계속해서 그냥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예.
예, 자기 신문들을 보는 독자들은 그 거짓 안에 가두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예.
아, 참.
제가 이제 시간이 없어서요.
예.
예. 그 한국은행 이거 이제 숫자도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라는 게 이제 튀어나오고 있는데 에, 두 가지 숫자가 있습니다.
네.
이제 마이너스 이 점 구하고 마이너스 삼 점 삼이 있는데, 그러니까 한국은행에서 발표할 때 전분기 대비로도 발표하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 그러니까 일 년 전에 비해 가지고 이렇게 발표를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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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근데 지금 시점에서 비교하는 거는 저, 에, 전년하고 비교하는 게 맞는 거예요.
예.
예를 들면 코로나 이전과 이후로 이렇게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요.
그렇죠. 예.
그러면 전년 대비해서는 마이너스 이 점 구예요. 근데 그걸 빼고 <laughs> 이제 그러니까 앞에 이제 비교하는 이걸 먼저 이제 장난질 치는 거.
어. 아. 수, 어, 숫자가 더 크니까.
예? 예, 그래서 해외 다른 나라들은 대개 보게 되면 전년 대비해서 대개들 발표를 해요. 왜냐하면 이게 코로나 충격이 얼마나 심하냐를 지금 이제 보고 싶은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벌써 거기서, 거기서도 장난이 한 번 있고 있었고, 예.
아, 거기도 장난이 한 번 더, 장난이 한 번 있군요, 거기에.
그리고 이제 뭐, 어, 그, 제, 예, 아이엠에프 위기 이후에 최, 저기 최악이다 뭐 이런 쏟아져 나왔잖아요.
예.
아이엠에프 때 마이너스 오 점 일 퍼센트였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점 구 퍼센트니까는 그거 보면, 어, 아이엠에프 때에 비해서는 수치상으로 굉장히 이제 어쨌든 지금 선방하고 있는 거죠.
그 절반 이하인데, 어쨌든 아이엠에프를 소환하면 그게 그 역대 가장 나쁜 거니까.
일단, 예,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지금 근데 이제 이 분기 공식적인 성장률을 발표한 건 중국하고 한국이 발표됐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미국은 이제 그 속보치가 나오기 전에 이제 기상 예보 비슷하게 연준의 이제 아틀란타 연준 지부가 먼저 이제 그걸 발표하는 수치가 있어요.
예. 아,
그게 이제 마이너스 삼십사 점 칠 퍼센트로 발표했어요. 칠월 십칠일 날이요.
삼십사요?
예, 마이너스 삼십사 점 칠 퍼센트.
미국이요. 미국이 올해 어쨌든 간에 삼십사 점 칠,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는 얘기죠.
마이너스 삼, 삼십사요?
반올림 하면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이게, 이게 의미하는 게요.
어,
단기적이지만은 중국하고 미국이 지디피가 역전돼 버렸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이게 삼분의 일 이상이 줄어들어 버렸으니까요.
어, 그러니까 삼십사 퍼센트면 삼분의 일, 미국의 지디피가 삼분의 일이 줄었,
삼분의 일 이상이 줄어든 거잖아요. 한 이십일조 달러에서 칠조 달러 이상이 날아간 거예요. 그러니까요.
삼분의 일이 줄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러니까요. 이게 일시적이지만은 이런 현상까지도 지금 우리가 좀 주목할 필요가 있고, 일본도 지금, 일본 아직 이제 정부 통계치는 안 나왔는데 지금 추정치로 나오는 건 한 이제 이십, 한 오 퍼센트 안팎 정도는 이제 떨어질 거라.
어, 일본은 어떻습니까? 예.
감소 많이.
이십오 퍼센트요?
예. 안팎으로 이렇게 추정, 전망치도 나오고 있고요.
그러니까 삼 점 삼 퍼, 이 점 구 퍼센트가 얼마나 잘한 겁니까?
예. 중국이 지난해 대비해서 삼 점 이 퍼센트거든요.
예.
근데 중국이 재정 투입을 우리 다 고려해서 계산해 보면은 중국은 우리나라만큼 재정 투입만 했으면은 마이너스 한 오 퍼센트 돼요. 예?
아, 재정 투입을 엄청나게 했군요.
예. 그렇죠. 재정으로 이제 메꾼 거, 한 거죠.
우리 재정 투입은 전 세계에서 가장 적다는 거 아닙니까?
사, 상대로 적었고. 예, 그렇죠.
오이시디 국가 중에.
예. 그러니까 사실은 재정 투입까지 고려하면 우리가 세계 일 위인 거예요.
제일,
챔피언인 거예요. 예? 그다음 또 한 가지는 미국이 이 지디피 통계를 내기 시작한 게요.
그러니까요. 예.
이게 이제 세계 대공황 이후에 이게 만들어진 하나의 이 저기 지표입니다.
지표인데.
근데 이제 대공황 때 이제 제일 나빴던 게 천구백삼십이 년인데 그때 마이너스 십이 점 구 퍼센트였었어요.
예. 아, 대공황이라고 할 때도 십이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마이너스?
예, 예, 예. 미국 역사상 최악인 거지, 지금은요.
그러면 거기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라며요.
예.
어, 망했네. 그러면 나라가.
그렇죠. 미국은 사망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laughs> 이 정도면은, <laughs> 예.
그렇게 보자면, 그 기준으로 보자면, 어, 참네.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지금 그 코로나라는 특수한 상황에서 각국이 성적표를 받고 있는데, 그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떨어진 건 사실인 것이고, 그러면 이것이 어느 정도 전 세계 경제의 수치를 볼 때 우리가 어느 정도에 와 있는가 이렇게 보, 봐야 되는 건데, 어, 그렇게 얘기를 안 하고 마이너스 이 점 구 최악, 쇼킹, 충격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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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조선일보 부제목 하나 재밌는 건요. 아무도 예상 못한 역성장 쇼크라 했거든요. 무슨 아무도 예상 못해요.
아무도 예상, <laughs>
조선일보만 예상 못했는가 본데.
아무도 예상 못한.
<laughs> 예?
그, 아, 이, 이거는 사실의 일부를 가지고 거짓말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사실이 안에 들어있어요. 마이너스 이 점 구, 삼 점 삼 맞긴 맞는데, 그래서 구십 점 맞다가 팔십 점 맞은 거 맞긴 맞는데, 그게 전교 일 등이라니까요.
그렇죠.
그 말을 안 해요, 뒤에.
예.
이게 전교 일 등이다.
그 전교 일 등이라는 게 이번에 이제 어떤 성적표 또 하나 나오냐면요. 올해 이제 지금 이제 그 우리 얼마 전에 보게 되면 우리나라 국가 지디피가 많이 추락했다고 이런 얘기들 보도들 쏟아져 나온 적이 있었었죠.
예.
삼월 때도 그렇고요.
그랬죠. 예.
그런데 올해 예, 그렇죠.
지디피가 십 위권 밖으로 뭐, 예.
그래서 지난해 이제 십이 위권이 됐었어요.
예.
됐었는데 우리가 뭐 십 위권 안으로 들어간 적은 없습니다. 제일 높았을 때가 십 위였었어요.
아, 그래요?
예, 십이었었는데 근데 올해 이제 이제 그러니까 지금 거의 확실시 되는 게 구 위로 진입할 <laughs> 그렇죠.
다른 나라가 너무 못해가지고. <laughs>
<laughs> 예? 구 위라고 한다면은, 구 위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캐나다도 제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지 세븐 중에서 그러니까요. 예?
하도 많이 떨어지니까, 예.
<laughs> 그렇죠. 예.
우리는 그 비슷한 수준으로 유지했더니 구 위가 됐군요.
예.
구 위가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예. 또 <laughs>
이거 언제 나옵니까? <laughs> 왜냐하면 소득주도 성장한다더니 뭐 십이 위로 물러나 뭐 이러면서 막 그 비판을 경제지들이 많이 했는데, 예.
그렇죠. 그랬었죠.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laughs> 또 하나 나오는 게 이제 올해 이제 일 인당 지디피가 삼만 달러가 무너질 거다.
예.
뭐 이렇게 이제 또 기사가 또 나오고 이데일리 같은 데서 이렇게 쏟아낸 것도 있어요.
아, 그거 한번 다루셨죠. 환율 때문에 뭐, 예.
예, 환율 저건데 지금 이게 환율이요. 지금 하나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미국 달러 가치가 지금 계속 빠른 속도로 폭락 떨어지고 있어요.
어, 그렇겠죠.
달러 가치가요.
예.
달러 가치가 지난 삼월 달 이후에 삼월 한 이십 일 이후에 사 개월 만에 한 마이너스 구 퍼센트나 이게 달러 가치가 떨어졌어요.
아, 그래요? 미국 여행 가기 딱 좋은 시즌인데.
그러니까 미국 달러 가치가 떨어지니까 이제 우리나라 돈 가치는 올라갈 게 아니겠습니까?
<laughs>
한 오 퍼센트 올라갔어요.
그렇겠죠. 예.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돈 가치가 올라가게 되면은 그러니까 똑같은 원화로 그러니까 지디피가 나오더라도 소득이 나오더라도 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달러로는요.
예.
예? 근데 이제 이것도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제 돈 가치가 많이 떨어질 걸로 이제 그러니까 반대로 예상을 해가지고 삼만 달러 밑으로 떨어질 거다. <laughs>
아, 그렇구나.
예?
예상치, 예상치를,
예, 지금 달러 가치가 지금 굉장히 신뢰도를 잃어가면서, 예? 미국이 돈을 엄청 찍어내고 있, 앉아 있으니까요.
아,
재정도 나빠지고. 그러는데 이것도 이제 그러니까는 정반대로 근거 없는 전망을 가지고 이렇게 이제 쏟아내고 있고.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어, 그 원의 가치도 떨어질 것이라고 전망한 그 근거하에 지디피 순위도 떨어질 것이고 그렇게 전망을 했는데 지디피 순위는 지금 대략 구 위로 상승할 거라고 <laughs> 다른 나라가 사상 최고로 올라.
예. <laughs> 예. 역사상 최고로 올라가는 겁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지금 팬데믹이라는 위기 속에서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해서 이, 이 발군의 실력을 발휘하는 게 이번에 나타난 거죠. 결과로 성적표로요.
이거 수치로 보자면 중국 다음 정도 되는 겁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그렇죠. 예.
어, 근데 아까 보정치 얼마나 투입했는가 보정치를 보자면 세계 일 위다.
지금, 지금 뭐 일반 그러니까 뭐 투자은행 같은 경우 제이피 모간 같은 데서 최근에 발표한 거는 뭐 한 마이너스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까지 이 분기를 이렇게 주요 국가들 다 전망들 하고 있어요.
아, 이십오 퍼센트, 육십 퍼센트요?
예.
예.
뭐 영국 같은 경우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전망하고 이제 그러는데, 예.
우리는 이 점 구인데.
<laughs>
그러니까 세계 일 위라고 해줘야지.
그렇죠.
아, 정말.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이명박 박근혜 때라면 아마 이거 참 엄청나게 칭송.
끝났습니다.